봉천시장 골목 안쪽 낡은 빨간 천막 아래 40년간 그 자리를 지킨 점쟁이 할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었습니다. 2024년 10월 28일 월요일, 단골 손님 박명숙이 점집 문을 열었을 때 점쟁이 할머니 송월선은 이상하게 침착했습니다.
할머니, 딸년 시집 언제 보낼까 해서요.
순자 씨, 아니, 영숙 씨. 오늘은 점 안 봐줍니다. 3일 후 나는 이 자리에 없을 겁니다.
예. 무슨 소리세요?
여행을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사라지는 겁니다.
그날 이후 송월선 할머니는 평소처럼 점을 봐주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손님에게 똑같은 말을 했죠. 시장 사람들은 처음엔 웃어넘겼습니다. 할매가 드디어 은퇴하나 보다. 하지만 2024년 10월 31일 목요일 아침,
아니, 점집이 텅 비었어.
송월선 할머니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가져간 것도 남긴 것도 없이. 아니, 딱 하나. 점집 한가운데 놓인 낡은 나무 상자. 그 안에는 7개의 봉투가 들어있었습니다. 각 봉투에는 이름이 적혀 있었죠. 첫 번째 봉투, 김순자에게.
김순자 씨, 당신 35년간 숨겨온 그 비밀, 이제는 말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당신의 딸, 박명숙이는 아직도 친엄마가 누군지 모릅니다.
뭐라고요?
시장은 순식간에 술렁였습니다. 나머지 6개의 봉투에는 누구의 이름이 적혀 있을까? 그리고 그 안에는 어떤 비밀이 담겨 있을까?
혹시 내 이름도 있는 거 아니야? 송할매가 왜 이런 걸 남긴 거야?
더 충격적인 건 송월선 씨 실종신고 접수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있어요. 주민등록상 송월선이라는 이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40년간 시장을 지킨 점쟁이 할머니. 그녀는 대체 누구였을까? 두 번째 봉투가 열리던 날, 시장에서는 더 큰 사건이 터집니다. 그리고 송월선 할머니의 정체에 대한 첫 번째 단서가 드러나는데,
송월선, 아니, 그 사람이 드디어 움직였군.
시장통 점쟁이의 마지막 예언. 2부가 궁금하다면 아래 구독 오디오북에서 계속됩니다.